너의 질문을 knock knock!
안녕하세요. 푸른코끼리 지지크루 누리보듬입니다. 저희 누리보듬은 푸른나무재단의 푸른코끼리 사이버폭력 예방 지지크루 누리보듬 팀입니다. 누리보듬은 온 세상을 한껏 보듬고 살아가라 라는 뜻으로 지역사회에서 사이버폭력 예방에 앞장서고 피해 학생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듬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 활동인 너의 질문을 knock knock 영상은 이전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통해 받은 질문을 토대로 사이버 폭력이라는 주제로 유익한 시간이 되어 청소년과 관련 직종에 임하시는 분들에게 더 와닿을 수 있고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질문은 다양하게 들어왔습니다. 그중 시간이 제한적이라는 점과 중복되는 내용이 있었다는 것을 감안하여 다섯 개의 질문으로 추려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이버폭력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한 조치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두 번째, 사이버폭력 가해 학생에게는 어떠한 처벌이 주어지는가? 세 번째, 피해 학생이 신고해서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네 번째, 사이버폭력 피해자 지원 기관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가? 다섯 번째, 사이버폭력을 예방하고 대처하는 방법에 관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은 피해 학생의 보호를 위하여 이루어지는 조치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해당 문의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십육 조에 근거한 내용 요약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 외 전문가에 의한 심리상담 및 조언, 두 번째, 일시보호, 세 번째, 치료 및 치료를 위한 요양, 네 번째, 학급 교체, 다섯 번째, 그 밖에 피해 학생의 보호를 위한 조치가 여섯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 학생의 보호를 위하여 이루어지는 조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이버폭력 가해 학생은 어떠한 처벌을 받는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해당 질문에 대한 답으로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을 제십칠 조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간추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사과. 이. 피해 학생 및 신고 고발 학생에 대한 접촉, 협박 및 보복행위의 금지. 삼. 학교에서의 봉사. 사. 사회봉사. 오. 학내외 전문가에 의한 특별교육 이수 또는 심리치료. 육. 출석 정지. 칠. 학급 교체. 팔. 전학. 구. 퇴학 처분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피해 학생이 신고해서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해당 답변은 세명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노범래 교수님의 답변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사이버 폭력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폭력과 유사하게 이 차 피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방식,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가 되지 않는 경우, 두 번째는 피해자들에 대한 왜곡된 인식, 세 번째는 사법당국에서 조사 과정 속 이 차 피해 발생하는 경우, 네 번째는 격리 조치가 안 되는 경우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위에 제시한 경우에 대해서 개선 방안에 대한 누리보듬 팀원 간의 의견을 조합하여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대처 방안으로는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해야 합니다. 두 번째 대처 방안으로는 피해자들에 대한 인식 개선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대처 방안은 사이버 폭력에 관련한 법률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방안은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간 격리 조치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고 이 차 피해가 생길 것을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올바르고 건전한 사이버 문화 조성과 지속적인 사이버 관심이 사이버 폭력 이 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사이버 폭력 피해자 지원기관으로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해당 답변으로는 대표적인 기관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국 학교폭력 상담전화 일오팔팔 구일이팔, 구원의 팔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교육 및 전화 문자 상담, 전화 일일칠, 앱 일이칠 챗, 문자 샵 공일일칠, 성폭력, 성착취, 디지털 성범죄 피해 상담 공이 삼일사일 육일구일, 위센터 학생위기 상담 종합서비스 일오팔팔 칠일구구, 위 프로젝트 우리가 희망이다 온라인 상담 또는 고민 상담이 있습니다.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 일삼팔팔 또는 일일공이 있습니다. 해당 기관에서 사이버폭력 피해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이버 폭력 예방 및 대처 방안에 대한 질문입니다. 해당 내용은 일삼팔팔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학생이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상대방을 존중하기. 두 번째, 신중하고 바른 언어 사용하기. 세 번째, 인터넷상에서 내 개인정보 소중히 하기. 네 번째, 장난으로 한 말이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논쟁을 할 때에는 절제하여 대응하기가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한 학생이 사이버 폭력에 대해서 대처할 때에는 상대방에게 거부 의사를 밝히고 증거 자료를 확보하며 주변 지인들에게 이를 알려야 합니다. 또한 관련 기관에 도움을 요청하거나 경찰에 신고하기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푸른코끼리 지지크루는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다섯 가지를 추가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사이버 공간에서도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보호하기. 두 번째, 온라인상에서 확실하지 않은 정보나 글을 함부로 주고받거나 유포하지 않기. 세 번째, 사이버 공간에서 만난 사람에게 나의 개인정보 알려주지 않기. 네 번째, 사이버 공간에서 상대방이 오해할 수 있거나 싫어할 만한 행동을 하지 않기. 다섯 번째, 사이버 공간에서 친구를 괴롭히는 행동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상처를 주는 폭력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기. 이로써 질문 다섯 개에 대한 답변을 끝마칩니다. 해당 답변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희 누리보듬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며 사이버폭력 예방과 피해 지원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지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